현재 한 커뮤니티에서 한 팬이 십이 기 영숙한테 카톡을 보냈는데 그녀가 서울에 오면 그 일반인을 팬으로서 만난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. 팬이 쓴 게시글을 보면 십이 기 영숙이 서울에 오면 십일 기 순자를 만난다고 하는데 그때 자기도 팬으로서 만난다고 하네요. 십일 기 순자를 실제로 영접한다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렸는데 톡 보내는 인증사진을 올리긴 했지만 보낸지 안 보낸지는 모르겠지만 뭐 나는 솔로 나온 일반인을 만난다는 게 뭐 그리 대단한 일은 아니지만 부럽다. 이 글이 추천수 백 개가 넘으면 카톡 답변을 바로 공개한다고 합니다. 뭐가 냄새가 나지만 저도 한번 눌러봅니다. <laughs> 한편 십일 기 영숙 포르쉐 사진이 화제가 되기도 했죠. 십일 기 순자랑은 둘이 거의 단짝이기도 하고 십일 기 영숙 체력은 뭐 다들 알고 계시죠. 근데 이게 십삼 일에 올린 건데 반응이 별로네. 현재 댓글 반응은 출연자들 괴롭히지 마. 전성 누를 자신 없잖아. 헐 모임. 소개팅 어플은 왜 깔았는지 물어봤어? 카톡 내용 언제 올려줌. 추천 백 개 되면 올림. 반박씨 당신의 말이 맞아요.